안녕하십니까. 호주강변 강현우 변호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좀 읽어볼 판결문 2019년도에 있었던 Council of the Law Society of New South Wales vs. Yoon. New South Wales Civil and Administrative Tribunal이라 그래서 NCAT이라고도 하죠. 여기는 하나의 뭐 재판소, 심사소 뭐 이런 식으로 예결을 할 수 있는 곳인데 법원보다는 조금 더 이런 정통성이나 이런 formality가 떨어지기는 하지만 또 법원과 비슷한 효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고, 이 윤 씨는 누구냐면은 뭐 많은 교민분들도 이분한테 당한 경우들이 많을 텐데 이 당시에 변호사였었고 변호사 자격증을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영구적으로 제명된 사람입니다. 윤석원이라고도 하고 라이언 윤이라고도 하는 사람이었죠. 이때 뭐 이 전에서부터 이 사람한테 상당히 피해를 본 사람들이 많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2019년도에 있었던 NCAT에서 있었던 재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자면은 한국의 KDIC라고 하죠. 예금보험공사. 이거는 한국의 정부 조직입니다. 예금보험공사가 무슨 일을 하냐면은 뭐 한국에서 이제 돈을 떼어먹거나 한국에서 파산을 하거나 이런 돈을 해외로 빼돌리거나 해외로 돈을 출금을 시킨 것들을, 그런 돈들을 출처를 찾아서 다시 한국으로 회수를 하는 역할이 한국예금보험공사의 한 일부분이죠. 그래서 그게 이제 KDIC라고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KDIC라는 그런 조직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윤석원을 그 당시에 수임을 했었고 윤석원을 통해서 이런저러한 일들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실게요. 윤석원 변호사 그 당시에 2010년 3월 10일부터 2015년 6월 10일까지 엘칸 리갈이라는 로펌을 운영을 했었고 그 2015년 6월 11일에 이 회사의 문을 닫고 바로 법정 PTY Limited, 법정이라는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2014년 12월에 Korea Deposit Insurance Corporation, 그러니까 KDIC가 윤석원에 접근을 하였었고, 이 KDIC 역할은 뭐냐면 한국에서 bankrupt한, 파산을 한 사람들한테 이런 commercial한 그런 상업적인 빚을 받아내는 기관인 것이고, 그 당시 KDIC가 윤석원을 수임을 하여서 한국에 있는 판결을 호주에 접수를 하고 한국에 있었던 판결들을 호주에 등록을 한 다음에 그 등록된 판결을 토대로 호주에 있는 그 사람들한테 빚을 다시 찾아내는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때 3명의 한국 사람들을 판결을 한국에서 받았고 이것을 호주에 등록을 하는 역할로 수임을 하였다. 이 각자한테 한국에서 판결문을 받았었고 이것은 액수가 상당했었고 약 호주 달러로 5.2 million 정도, 그럼 뭐 한 한국 돈으로 하게 되면 45억 뭐 이 정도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KDIC가 윤석원에게 한국에서 이 사람들을 상대로 이 빚을 다 받지를 못했기 때문에 한국에 아무 자산도 없어서, 하지만 호주에 자산이 있기 때문에 호주에서 판결문을 등록을 해서 이 asset들을, 이런 빚들을 다 recover 하려고 했다. 그래서 KDIC는 이 당시에 일반적인 수임 계약서를 거부를 하였었고, 그리고 윤 씨와 이런 사건을 수임을 하였었다. 이 얘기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호주에서 수임을 할 때는 변호사는 기본적으로 시간당으로 billing을 하게 돼 있고 내가 일한 만큼 돈을 받는 것이나 한국에서 KDIC 입장에서는 이런 것이 아니라 약간 뭐 성공 보수 이런 식으로 이제 제시를 했었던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special condition을 추가를 해서 내용이 뭐냐면은 만약에 이 돈을 recover하지 못한다라 그러면은 아무 비용을 내지 않는다라는 것을 윤석원은 동의를 했다. 그래서 이때 이 cost agreement 수임 계약서를 사인을 했었었고 이 변호사 수임료를 contingency basis, 그러니까 no win no fee라고 하죠. 승소하게 되면 돈을 받고 패소하게 되면 돈을 받지 않는다. contingency base로 사인을 하였었다. 그리고 2015년 6월 달에 Supreme Court를 통해서 이 판결문을 등록을 하였었고 최종 39만 7,971불 20센트가 법원에 지불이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냐? 이 돈을 약 40만 불의 정도의 돈을 윤 씨가 받았는데 이 돈은 누구의 돈이죠? KDIC의 돈이겠죠? 예금보험공사에 줘야 할 돈인데 이 돈을 윤석원이 다 써버렸다라는 거죠. 근데 윤석원이 주장을 하기로는 자기는 의뢰인의 허락을 받고 그 돈을 다 썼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다음 어떻게 되냐? 변호사 협회가 윤 씨를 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조사를 하면서 피터 에드워즈라는 investigator 조사관을 해서 그 사람이 조사를 하면서 리포트를 작성을 하게 되는데 그 내용을 보니 뭐라고 하니 지금 현재 이 윤 씨나 윤 씨의 회사, 윤 씨의 로펌은 trust account가 없었다. Trust account가 있지도 않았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추가로 이 모든 비용을 다 보았을 때 약 42만 불 정도의 금액이 KDIC 관련된 사건으로부터 윤 씨에게 다 입금이 되었으나 이것들이 어느 것도 trust account로, trust 계좌로 입금이 되지를 않았고 trust 기록도 있지 않았었고 trust 돈과 일반 돈이 다 섞여 있었고 이 KDIC를 위한 계좌를 따로 생성을 해서 거기에 입금을 하지도 않았었고 개인적으로 자기가 사용을 하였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trust money, trust money는 신탁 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변호사의 돈이 아니라 의뢰인의 돈입니다. 그래서 trust 계좌를 가지고 있는 거고 trust 계좌에 입금되어 있어야 할 돈을, 의뢰인의 돈을 자기 멋대로 썼다. 또한 수임 계약서를 쓸 때도 contingency basis, 아까 얘기했었던 no win no fee로 수임 계약서를 썼다. 이것 또한 불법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추가로 또 문제가 되는 것이 윤 씨에게 변호사 협회에서 은행 계좌 내역을 보내라 라고 했는데 그것도 제출을 하지 않았고요. 결론적으로 변호사 협회에서 윤 씨를 상대로 걸은 내용은 뭐냐면은 섹션 254, 254, 255, 260, 264, 325 해서 총 trust 계좌가 없었고 trust 돈을 함부로 썼었고 돈을 섞었었고 레코드도 안 했고 contingency로 했다. 그리고 돈을 misappropriation of trust funds, 이건 뭐냐면 개인 용도로 돈을 횡령했다. 그리고 변호사 협회에서 요청했었던 서류들을 제출하지 않았다라는 걸로 소송을 시작을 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상당히 좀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변호사들은 우선 기본적으로 많은 변호사들이 trust 계좌를 따로 가지고 있습니다. trust 계좌는 뭐냐면 일반 general 계좌와 trust 계좌는 분명하게 분리를 해야 되는 거고, trust 계좌는 상당히 꼼꼼하게 audit가 되고 변호사협회에서 모니터링을 하고 그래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변호사가 먼저 의뢰인한테 선불을 받게 되죠. 선불을 받으면은 그거는 trust 계좌에 넣어야 됩니다. 일반 계좌에 넣으면 안 돼요. 변호사는 항상 자기가 일을 하고 인보이스를 보낸 다음에 그 인보이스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청구를 하는 것인데, trust 계좌를 이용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선불을 받고 싶을 때, 먼저 받아야 될 때, 많은 경우 변호사를 수임을 해서 일을 하고 나중에 수임 인보이스를 보내면 안 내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먼저 선불을 받을 때 trust 계좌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민사소송이나 뭐 다른 소송들에서 특히 뭐 property도 마찬가지예요. 변호사 계좌를 통해서 지불이 되고 지출이 되고 받는 경우들이 있겠죠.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변호사의 일반 계좌로서 돈을 받으면 안 되고 trust 계좌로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solicitor들은 trust가 계좌가 있는 것이 거의 의무시하다시피 합니다. 많은 변호사분들이 trust가 없이 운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선불을 받거나 판결문으로 받은 돈을 자기가 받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의뢰인의 계좌에다가 바로 넣게끔 만들었어야 되는 건데, 근데 지금 윤석원 씨 같은 경우는 자기가 자기 회사의 로펌의 일반 계좌로 trust money를 받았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거고, 이거는 변호사협회에서 상당히 가장 심각하게 보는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의뢰인의 돈을 함부로 건드린 거기 때문이죠. 그럼 윤 씨는 뭐라 그러냐? 서류와 진술서의 내용에서 내용을 보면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나오는 게 변호사 협회에서 얘기를 하는 주장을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답변을 안 한다. 답변을 안 하고. 그러니까 이게 참 변호사였었던 사람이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는 건 참 신기한데, 그리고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핑계를 댄다. 뭔가 설명을 하고 해명을 하려고 한다. 특히 자기와 KDIC와의 관계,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자, 그 진술서의 내용들은 보면은 KDIC와의 그런 동의한 수임 계약서의 내용은 결국에는 contingency, 성공보수 형태로 계약을 한 거다. 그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trust 계좌를 운영을 하지 않고 trust 비용을 가진 것에 대해서는 뭐 전혀 이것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지 않았다. 이게 아니다라고 얘기도 하지 않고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고요. 자기가 뭐 잘못했고 아니고 뭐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어쨌든 이 탓을 예금보험공사에다가 탓을 하는 거예요. 예금보험공사에서 그렇게 원했었고 나는 그렇게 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 본인이 trust 계좌에 입금하지 않고 일반 계좌와 다 섞여 있었고 그것에 대해서 기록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인정을 하였었다. 하지만 이 돈은 다 자기의 수임료다 라고 주장을 했죠. 그러니까 약 40만 불 정도의 돈이 결론적으로 수임료다. 이거는 의뢰인의 돈이 아니라 수임료고 자기 수임료를 받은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NCAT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은 이 사람이 이러한 변호사법들을 위반을 하였느냐, 아까 위에서 말했었던 6가지, 7가지 정도의 변호사법들을 다 위반을 하였느냐, 뭐 이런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것에 대해서 결국엔 결정을 해야 되는데 윤석원 입장에서의 나온 답변들은 이것에 대한 답변이 결국에는 없는 거예요. 하나도 없고 그냥 설명만 하려고 그러고 해명만 하려고 그러고 어쨌든 본인은 이 다 잘못한 것을 인정을 하지는 않았지만 답변을 하지 않은 상황이 됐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뭐였죠? trust 계좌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 없었다. 뭐 종결이에요. trust 계좌는 없었다. 두 번째로 돈을 trust 계좌로 받았어야 되는 것을 일반 계좌로 받았어야 된다. 그랬는데 이것 또한 뭐 답변이 없잖아요. 제대로 된 해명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받은 거 맞다. 그 다음 돈 섞은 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일반 돈과 trust 돈을 다 섞었다. 그럼 trust 계좌가 있지도 않고 일반 계좌 받았으니 당연히 섞었다. 문제가 되는 거고요. trust 계좌를 가지고 있으려면 레코드가 다 있어야 되는데 기록을 다 해야 되는데 trust 계좌 있지도 않았으니 기록도 당연히 안 했겠죠. 그러니까 이 기록도 없다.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있다. 그리고 contingency fee, no win no fee에 대해서 이 no win no fee가 조금 이슈가 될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특히 personal injury, 상해 같은 경우에서 no win no fee를 상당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no win no fee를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 사건에서 같은 경우는 contingency basis로 하는 것에 대해서 이거는 뭐냐면은 contingency basis에서 얘기를 할 때 이슈가 되는 건 뭐냐면 no win no fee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가 승소를 하면 돈을 받고 패소를 하면 돈을 안 받겠다. 이것까지는 오케이. 하지만 승소를 했을 경우에 승소한 금액, 합의 금액, 그 돈의 일부를 퍼센티지를 받겠다. 이거는 불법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상해법 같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교통사고가 나면은 그 다음에 이 교통사고 크게 하시는 회사들 있죠. 근데 그런 변호사들이 내가 이거 이기면은 이 합의금의 50%를 받겠습니다. 이거는 불법이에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지만 그렇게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계약서에서는 그런 식으로 안 썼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면은 수임료를 엄청나게 부풀린 다음에 맥시멈 50%를 제한하겠다라는 식으로 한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윤석원 같은 경우는, 윤 씨 같은 경우는 이거를 승소를 할 경우에 거기 퍼센티지를 가지겠다라는 수임 계약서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제일 큰 이슈인데 misappropriation of trust money. 그러니까 의뢰인 돈을 본인이 함부로 썼다라는 거죠. 그럼 의뢰인의 돈 40만 불 정도를 내가 받았는데 의뢰인으로부터 나는 허락을 받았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였었고, 그랬는데 그 내용을 이 변호사협회나 NCAT에서는 인정을 할 수가 없다. 그러니 이 사람은, 윤 씨는 돈을 횡령한 것이다. Notice 변호사협회에서 하라 그런 거 안 한 거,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요청을 했는데 서류 제출하라 그랬는데 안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윤 씨가 이러이러이러한 여러 가지의 이슈들이 있는 것이고 변호사법을 어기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 KDIC는, 한국예금보험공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안 나타날까요? 이러한 이슈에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될 것이고, 한국 언론사에서 이거를 알았었더라면 뉴스에 나왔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한국의 공공기관이라는 KDIC 예금보험공사가 변호사를 수임을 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변호사가 KDIC가 받을 돈까지 횡령을 하고 꿀꺽을 하고 없어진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40만 불은 어떻게 됐을까요? 못 받았어요. 윤석원이 꿀꺽했고 그 다음에 KDIC는 그냥 손해보고 끝나게 되는 사건이란 말이에요. 근데 KDIC 입장에서도 상당히 쉬쉬하고 싶겠죠. 사람들이 알게 되면 문제가 되니까. 결국에 왜 이 사람 썼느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보고해야 되고 문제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크게 이슈를 삼지 않고 이거를 마무리를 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NCAT에서는 뭐라 그러냐, 윤 씨의 행동은 disgraceful, 아주 창피한 일이고 dishonorable, 불명예스럽고 치욕적인 것이다. 누구한테? 다른 변호사들한테. 결국에 변호사들의 reputation을 상당히 떨어뜨리는 행동을 한 것이다. 특히 trust 돈을 횡령을 한 것이 특히 문제가 된다. 또한 윤 씨의 행동은 이러한 본인의 능력과 실력의 기준에도 미치지를 못했었다라고까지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그러면 윤 씨를 과연 이 사건으로 인해서 변호사 자격증을 박탈시킬 거냐라는 것에 대해서 고려를 하게 되고, 이 사람은 변호사로서 자격이 없고 이러한 행동을 했다라는 것은 아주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이고, 결론적으로 뭐라 그랬냐, 윤의 행동은 disgraceful하고 dishonorable하고 당연히 변호사 자격증을 박탈시켜야 된다. 그리고 Supreme Court, 대법원에 이 사건을 넘긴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Supreme Court로 당연히 가게 되고요. 그래서 대법원에서 2020년도에 판결을 받게 되고요. 이 판결에서는 NCAT에서 나왔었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이때도 여기 보시면은 No appearance by the respondent 안 나왔어요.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당연히 윤의 행실과 행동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윤은 이러한 변호사협회법의 유죄로 판결이 된 것이고 특히 trust 금액 횡령, notice 하지 않은 것, 이러한 행동들은 아주 심각한 serious matter다. 그리고 법원은 공공을 이러한 상황으로부터 이러한 사람부터 보호를 해야 할 권리가 있다. 그러니 이 사람은 변호사로서 더 이상 일하면 안 된다. 변호사의 기준은 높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유지를 해야 되는 것이고 tribunal에서 NCAT에서 제출을 했었던 그런 내용과 이러한 증거들을 보면은 이 윤 씨는 변호사로서 자격이 not fit and proper person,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그리고 공공을 위해서 그리고 정의 구현을 위해서 이 사람은 더 이상 변호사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변호사 자격증이 박탈이 되었죠. 이게 2020년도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됐거든요. 이게 1, 2년 정도 됐었고 처음에 윤 씨가 이러한 문제가 됐었을 때 KDIC에서 돈을 못 받으면서 시작이 됐었겠죠. KDIC에서 예금보험공사에서 40만 불을 받아야 되는데 계속 윤 씨한테 달라 그러는데 윤 씨가 안 주는 거예요. 이거 주세요. 돈 주세요. 이거 받은 거 있으면 수임료 제하고 그 다음에 뭐 퍼센티지로 no win no fee를 했으면 그렇게 하고 주세요 했겠죠. 근데 계속 안 주는 거죠, 윤 씨가. 이 돈을 다 써버리고 어디다 썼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돈이 없어져 갖고 돈을 안 주니 KDIC도 결국에는 어쩔 수가 없이 다른 변호사를 수임을 하게 되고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변호사협회에 들어가게 됐었고 변호사협회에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판결이 나게 되었죠. 근데 이 당시 때만 해도 2020년도, 2019년도 제가 여기에도 이제 개입이 돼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 윤 씨는 페이스북에다가 맨날 글을 올리고 막 그랬었어요. 자기 억울하다고. 나는 억울해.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막 이랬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싹 조용해졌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재판이 진행되는데 보통 1, 2년 정도가 걸리는데 그동안 변호사 자격증을 우선 정지를 시킵니다. 그래서 2019년, 2020년도에 이 사람은 정지가 돼 있었던 상태였어요. 판결문이 날 때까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호사 로펌을 계속해서 운영을 했습니다. 운영을 하면서 의뢰인들을 계속 받고 의뢰인들을 만나고 심지어 돈도 받고 정말 그냥 아주 뻔뻔하게 계속해서 운영을 했단 말이죠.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이렇게까지 되면서 그다음부터 조용해진 걸로 알아요. 이분이 아직도 호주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호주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변호사가 거의 2007년도쯤 됐기 때문에 뭐 저랑 비슷해요. 제가 2006년도에 이제 변호사가 됐기 때문에 저보다 조금 느린 건데 한국에 있는 판결문 호주에다 등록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란 말이죠. 근데 어쨌든 한국의 이제 공공기업이 이러한 변호사를 통해서 이런 일을 했다. 이건 참 창피한 일입니다. 몇 년 동안 예금보험공사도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참다 참다 참지 못해가지고 결국에는 변호사협회에 고소를 한 것이고, 윤 씨 입장에서도 윤 씨도 자산이 별로 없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돈이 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도박을 했을 수도 있고 뭔가 이렇게 큰 돈을 3, 40만 불이 갑자기 날아가기는 쉽지 않단 말이죠. 이거를 다 써버리기는. 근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변호사들이 참 아쉬운 것은 변호사들이 이렇게 이제 의뢰인을 상대로 사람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는 거, 이런 일들이 참 없었으면 좋겠어요. 점점 없었으면 좋겠고, 이런 일들 때문에 변호사의 reputation, 명성이 많이 떨어지는 게 분명한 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참 특이한 것은 한국 같은 경우는 변호사나 뭐 의사나 변호사가 어떤 다른 변호사가 문제를 일으키거나 이런 변호사법을 어긋나거나 잘못을 할 경우에는 다른 동료 변호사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잘못한 점을 꼬집거나 문제를 삼거나 이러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유는 뭐냐면은 변호사의 이런 명성을 떨어뜨릴까봐, 다른 변호사가 잘못했다라는 게 드러나고 문제가 되면 명성이 떨어뜨릴까봐 커버를 쳐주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의 인식은 내 이 변호사가 잘못했는데 다른 변호사한테 가면 어차피 자기들끼리 한통속이라서 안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호주는 달라요. 호주는 다른 변호사가 잘못한 거를 더 뒤집어 까서 더 문제를 만들어요. 왜 그러냐? 이유는 똑같아요. 이유는 똑같다는 거죠. 결국에는 여기 판결에서도 얘기를 하잖아요. 변호사의 reputation, 변호사의 명성, 변호사의 기준, 이것이 상당히 높은데 이 높은 기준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사람은 처벌을 받아야 되고 이런 사람은 변호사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이유로 여기서는 변호사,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의사가 뭔가 잘못을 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그것이 까다롭고 그 의사가 잘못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에 대해서 아주 들어온단 말이에요. 변호사도 마찬가지예요. 변호사가 내가 뭔가를 잘못했다, 누군가가 내가 뭐 잘못했다라고 변호사협회에서 소송을 한다, 고소를 한다. 그럼 변호사협회에서 상당히 까다롭게 들어옵니다. 골치 아프죠. 근데 내가 잘못한 게 없다라 그러면 문제가 없이 해결이 되겠으나, 근데 그거를 조사를 받는 것 자체도 상당히 골치 아프고 까다로워요. 그만큼 여기서는 이 기준을 높이기 위해서 변호사협회든 다른 변호사든 다른 profession, 전문직들이 서로 모니터를 하고 잘 보고 얘가 제대로 하고 있나 아닌가 정확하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그런 것에 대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으시고, 그리고 한국인 변호사, 전에도 제가 다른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한국인 변호사만 이 시드니에서 변호사 자격증 박탈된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벌써 한 4-5명 되는데 사실 훨씬 더 많아야 돼요. 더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데 근데 아무 문제가 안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신고 안 하거든요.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불키지 않고 싶고 괜히 내가 문제 삼아봤자 변호사 상대로 내가 뭐 해봤자 뭐 되겠어? 이런 것들도 있고요. 물론 말도 안 되는 걸로 하는 것은 아니나 하지만 합리적이고 실제로 진짜 할 만한 거, 문제가 되는 거, 이런 것은 얼마든지 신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제가 사건들을 하면서 제가 맡은 사건 전 변호사들의 일을 맡아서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전 변호사랑 진행을 하다가 문제가 생겨서 저한테 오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죠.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정말 이렇게 심지어 이런 식으로 트러스트 돈, 트러스트 계좌도 없으면서 트러스트를 받고 하는 변호사들도 한둘이 아니고요. 그런 식으로 문제, 정말 딱 그냥 봐도 문제가 되는 일들을 한 사람들이 많은데 결론적으로 대부분의 의뢰인들은 이슈를 삼지 않습니다. 네, 그냥 아이 됐어요. 그냥 뭐 그냥 그래도 그분이 뭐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넘어가죠. 뭐 좋은 게 좋은 거죠. 이것도 존중합니다. 그렇게 의뢰인이 그렇게 원한다라 그러면 제가 뭐 하는 건 아니죠. 결국엔 의뢰인 선택이잖아요. 제가 굳이 그 다른 변호사를 공격할 필요도 없는 거고. 하지만 의뢰인 입장에서 피해를 보는데 내가 정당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해야 된다는 거죠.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윤 씨의 재판의 판결에 대해서 읽어보았습니다. 항상 뭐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거는 조심해야 되는 거지만 변호사를 이런 일들이 점점 없어져서 변호사를 조금 더 믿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도 뭐 오시는 분들 이렇게 까다롭게 생각하고 뭐 이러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워낙 변호사 사기꾼들이 많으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민 역사가 짧고 변호사 역사도 짧은 경험이 부족한 변호사들이 많은 이 시드니나 뭐 호주 사회에서 시드니는 그나마 낫죠. 멜번이나 브리스번은 아주 무법지대예요. 뭐 아주 이제 거기에서는 한국 사람 별로 없으니까 갈 사람도 별로 없는데 참 무법지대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역사가 지나고 시간이 많아지고 점점 이렇게 경험이 있고 실제로 이 호주에서 이 메인스트림에서 일을 했었던 사람들이 나오면서 조금 더 나아질 거라고 봅니다. 계속해서 이런 판결문들을 이제 아무래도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런 쪽으로 포커스를 좀 한동안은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뭐 궁금한 거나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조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